예, 이제 아침 먹으려고 내렸습니다. 여기 이제 테네시고요. 이제 기름 넣으러 왔습니다. 기름 넣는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Good morning. Number eleven. Phil. I think I need uh, I need a D F. Number ten? Oh, this is number nine, right? It's close, you guys.
Yeah, it's closed up.
It's okay. And uh, A B member, membership card.
There you go.
Okay, I'll be back. Thank you. 자, 이제 뚜껑을 열고요. 어? 어저께 기름을 넣었는데 여기에 기름이 싸요. 갤런당 왜 안 돼? 갤런당 이 불이에요. 갤런당 이 불이라 굉장히 싼 거거든요. 아, 되게 시끄럽네. 그래서 이제 기름을 넣으러, 기름을 넣는 게 아니라 기름을 넣고 있습니다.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여기는. 이쪽도 기름을 넣고요. 아, 뭐 차가 좀 truck stop이 좀 자, 작은 데예요. 아, 에이엠 Best, 에이엠 Best gas station입니다. 차가 좀 더러워요. 지금 뭐 저번에 세차하고 세차를 계속 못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오늘 기름 한번 넣고요. 저 오클라호마 가가지고 오클라호마의 그 팔레피노 gas station, 예, 저번 영상에 저희가 한번 얘기를 했죠. 그 거기 그 history 팔레피노 세차장, 아 세차장이라 gas station 오클라호마 시티 있는 거기 가서 한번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뉴멕시코 어, 제임스타운, 거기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기름 넣고 이제 기름 안 넣고 캘리포니아까지 이제 들어갈 겁니다. 아, 춥네요. 어, 어저께도 운동 못하고, 에, 이제 오늘이나 내일 봐서 가면서 또 이제 우리 영상 찍을 이제 그 동작들을 이제 또 연습을 해서, 어, 다음 영상, 운동 영상은 뭐 제 생각에 요번에는 집에 들어가서 우리 그 제자의 체육관에 가서 아마 영상을 찍지 않을까, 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계획은 지금 그런데 지금 뭐 제자하고 통화를 좀 해봐야 돼요. <laughs> 아, 빨리 들어가라. 춥다. 이름이요, 빨리 들어갔어. 춥습니다. 긴 티셔츠를 입고 나왔는데 좀 쌀쌀하네요. 어, 쌀쌀해. 이제 기름을 다 넣고요. 영수증 받아서 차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 저 껌딱지는 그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데 저쪽 코너에다가 쓰레기통 옆에 저 코너에다 대놓고 이제 아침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기름을 잘 뚜껑을 닫았는지 다시 확인하고 올라갑니다. 아. 네, 로드 영상 찍습니다. 저희가 아, 배달을 요쯤에 했어요. 여기 어, 메들 아, 뉴저지 뉴저지 갔다가 펜실베니아 여기 써져 있죠. 펜실베니아 쪽으로 조금 갔다가 바로 앨렌타운 밑에가 여기 미드, 메들랜드예요. 메들랜드 요쪽 지점. 요쪽 지점에서 이제 제가 얼마큼 내려왔냐면요. 어저께 어저께 한 오백 마일밖에 못 왔어요. 예, 그래서 예, 여기 델라웨어라고 써져 있죠. 예, 요 옆쪽, 요쪽이 메딜랜드예요. 여기서 요만큼 내려온 거예요. 팔십일 번을 타고 쭉 내려와 가지고 넉스빌에서 이제 사십 번을 이제 갈아탔어요. 예, 그래서 여기 지금 현재 오, 여기 오백 마일 더 왔네. 지금 육백, 그참 육백칠십 마일 온 거예요. 아침에 지금 한 백칠십 마일 왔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왔던 길 그대로 아마 갈 거예요. 왔던 길. 지금 여기 이제 사십 번 도로죠. 알칸사스, 그죠? 오클라호마, 그 다음에 텍사스, 뉴멕시코, 아리조나, 캘리포니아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게 이제 사십 번으로 쭉 타고 가다가 아리조나 가서 이제 캘리포니아 들어가 가지고 십오 분으로 갈아타요. 십오 분 타고 육십 분 타고 아마 갈 겁니다. 이제 배달 장소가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 리버사이드라고 써져 있죠. 산바나디노, 산바나디노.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제 이제 야드가 있는 데가 요쯤에 있을 거예요. 로스앤젤레스 있고 온타리오, 요쯤에 치노, 포모나, 여기 치노 보이시죠? 여기 치노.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로 이제 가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우리 야드까지. 뭐 배달은 수요일날 열한 시고요. 저번 영상에 제가 그 군대 영상 찍으면서 아마 올린 게 있을 거예요. 그거 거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른 말씀은 안 드리고요. 어쨌든 요번 로드도 십일 박 십이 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쨌든 무사히, 무사히 이제 또 잘 또 집에까지 도착을 해야죠. 그래서 또 이렇게 로드 영상 <laughs> 사진으로 또 이제 보여드립니다. 네, 여기는 이제 오클라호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도 먹고 지금 아, 이쪽 오클라호마 쪽하고 뉴멕시코하고 이쪽으로 조금 이제 날씨가 안 좋아요. 이제 겨울 폭풍이 온다고 그래가지고 뭐 겨울 폭풍 바람 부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게 겨울 폭풍이 지금 비가 오거든요. 여기는 이제 우리 아는 형님 저보다 이제 한 삼백 마일 앞에 가 계시는데, 예, 지금 눈이 그쪽에 오고 있대요. 지금 여기, 여기는 오클라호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밥을 먹으려고 세웠고요. 지금 <laughs> 어, 일기예보를 보니까 지금 제가 가는 쪽이 겨울 폭풍이 와요. 겨울 폭풍. 그리고 우리 아는 선배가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 트럭에 자기가 자빠 이렇게 그걸 우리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뒤집어지는 걸 자빠지는 거라고 그래요. 그래서 자빠진 트럭이 한 다섯 대 정도 되고 승용차도 많이 갓길에 자빠져 가지고 예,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쪽으로 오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겨울 되면은 이게 원체 땅덩어리가 크니까 어, 하나 빼겠습니다. 잘 안 들리는 말이에요. 땅덩어리가 크니까 뭐 변수가 많아요. 일기예보가. 그래서 겨울 되면 항시 일기예보를 잘 보고 가야 돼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오클라호마 시티까지 한 백몇 마일 더 가서 거기서 이제 저기 달라스 쪽으로, 밑에 쪽은 좀 따뜻하거든요. 텍사스 달라스 쪽으로 갔다가 이십 분 이제 십 분, 삼십오 분을 타고 이제 쭉 내려갔다가 이십 분, 십 분 타고 이제 캘리포니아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한 백오십 마일에서 이백 마일 돌아요. <laughs> 키로수는 얼마지? 한 이백, 이백 마일이면은 일 점 육 킬로미터니까 어, 한 삼백, 삼백 킬로미터 돌아가는 거야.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만약에 거기 가가지고 이제 겨울 폭풍하는데, 겨울 폭풍은 이제 비, 비, 비가 오면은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눈으로 바꾸거든요. 그러면 엄청나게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 무릎, 허리까지 쌓이면은 차가 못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녹을 때까지 못 움직이는 거예요. 이틀, 눈 치울 때까지, 눈을 치우는데 이틀, 삼 일까지 못 움직이거든요. 뭐 그렇게 되면 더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 그 저 물건 잡아준 우리 그 야드 주인한테 전화했더니 브로커, 이제 브로커 중간, 중간 업체 그 잡아주는 그 회사에다 전화를 해서 한 두 시간 정도 연착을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뭐 어쨌든 하여튼 눈 오면 이제 다음 출입은 이게 사십 분은 이제 안 와요. <laughs> 밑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밑에 쪽으로 따뜻한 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방향으로 이제, 이제 로드로 잡아서 가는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또 아침 먹겠습니다.